방패간 어조사우 일천천 구분 한번 해보겠습니다. 비슷합니다. 분위기가. 아랫부분 이렇게 삐침, 위에 부분 비슷하지 않게 비스듬히. 방패간 모양은 네이버에 보니까 방패 그림이 있었습니다. 방패 줄기가, 줄기대만 그린 한자입니다. 방패 모양이어서 이렇게 무기하고 관련된 한자로 씁니다. 방패와 성 그러면 간성이라는 단어도 있고요. 어조사 우자는 두 위에다가 이렇게 갈고리 모양을 비슷하게 넣습니다. 두 개의 단어를 갈고리로 이렇게 묶어오듯이 말을 이어주는 어조사입니다. 뭐뭐에서 뭐뭐까지라는 말을 씁니다. 어조사 우자 예시를 보시면 삼세 지습 지유 팔십이라고 했습니다. 세 살 버릇 여든까지라고 하는 <laughs> 어조사로 씁니다. 일천천자는요, 사람을 이렇게 묶었는데 너무 많아서 열 개에 또 열 개에 했던 부분을 많은 사람을 한일로 그어서 표시합니다. 열 사람들을 세 배, 세, 세 번이나 묶어서 일, 열 명, 백 명, 천 명 이렇게 했다는 거죠. 그래서 이런 숫자를 나타내는 그림입니다. 일자천금이라고 해서 한 글자가 천금의 값어치가 있다. 너무 잘 쓴 글씨여서 내 글씨를 고치는 자의 천금을 한 자당 주겠다 라고 선포를 했다고 합니다. 지극히 가치 있고 최고의 문장일 때 쓴다고 하네요. 방패간 어조사우 일천천 구분합니다.